안녕하세요. 이 전시물은 통 속의 물체입니다. 이 전시물 속에 숨어있는 과학의 원리를 알아보고 체험해보아요. 우리 몸 속에 있는 감각이란 무엇일까요? 여러 감각 중 시각을 통해 가장 많은 정보를 얻습니다. 이 다섯 가지 감각을 오감이라고 합니다. 피부에는 여러 가지 감각을 받아들이는 감각점이 있습니다. 피부에서 가장 많이 분포된 감각점은 통점입니다. 전시물 속에 손을 넣어 이리저리 만져보고 어떤 물체인가를 생각해 봅시다. 전시물 앞에 있는 확인 버튼을 누르면 등이 켜지면서 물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미있었나요? 여기는 인천학생과학관 입니다.